칠월 십일 목요일 덴올뉴스를 전해드리겠습니다. 한국포괄치과연구회가 오는 구월 칠일 서울 성모병원 마리오홀 대강당에서 제이 차 학술대회를 개최합니다. 이번 학술대회에서는 한국과 일본을 대표하는 투명교정 임상 전문가 팔 인이 연자로 나서 진단부터 제작, 트러블 대응까지 투명교정에 대한 다양한 임상 강연이 펼쳐질 예정입니다. 단국대학교 치과대학 이정환 교수 연구팀이 펨토초 레이저 기술을 이용해 뼈 재생을 촉진하는 나노 표면 임플란트 기술을 개발해 화제입니다. 이 교수는 이번 연구는 화학물질 사용 없이도 우수한 골 유착 성능을 구현해 의료기기 제조 기술 발전에 기여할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이번 연구 성과는 재료과학 분야 최고 권위지인 Advanced Functional Materials 최신호에 게재됐습니다. 대한치과감염학회 이공이오 종합학술대회가 지난 유월 이십이일 성황리에 막을 내렸습니다. 이번 학술대회에서는 서울대 치과병원 정경석 연구원 등이 연단에 올라 치과 감염관리에 대한 교육 개발과 시범 운영에 대한 연구 보고를 공유했습니다. 대한치과의사협회 박태근 회장이 지난 팔 일 긴급 기자간담회를 열고 최근 법원의 선거무효 일 심 판결과 직무정지 가처분 신청에 대한 입장을 밝혔습니다. 이날 박태근 협회장은 일 심 판결에서 수용하기 어려운 법리적 해석이 있어 항소심을 통해 적극 대응하겠다며 치과계의 리더십 공백을 최소화하기 위한 의지를 밝혔습니다. 국민건강보험공단이 최근 발표한 이공이사 노인 장기요양보험 통계연보에 따르면 장기요양기관의 종사 인력은 칠십만 사천오백삼십삼 명에 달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특히 의료인 중에는 간호조무사가 만 육천오백사십육 명으로 가장 많았고 치과위생사는 일곱 명에 불과해 유일한 한 자릿수 직종으로 확인됐습니다. 동작구 치과의사회가 최근 신입 회원과의 간담회를 열고 진솔한 소통의 시간을 가졌습니다. 특히 이날 동작구회는 치과 경영 분야 연자로 활발한 활동을 펼치고 있는 엔와이치과 강익재 원장을 초청해 직원 관리와 환자 응대, 내부 운영에 대한 유용한 해법을 알렸습니다. 건강수명 오공팔공 국민추진위원회가 지난 사일 제일 차 회의를 열고 건강수명 오공팔공 국민운동본부의 실행계획과 협력 전략 등을 논의했습니다. 이번 회의에서 위원회는 국민이 참여하는 실천운동 확산을 위한 방안을 집중 검토했습니다. 대전 선치과병원이 오는 팔월부터 홈페이지에 에이아이 상담 챗봇 시스템을 도입한다고 밝혔습니다. 이번에 도입되는 에이아이 챗봇은 임플란트 시술 전후 주의사항 등 환자의 질문을 이해하고 상황에 맞는 맞춤형 답변을 실시간으로 제공합니다.
신라대학교 치위생학과가 지난 삼 일 제십사 회 예비치과위생사 선서식과 핀 수여식을 열었습니다. 이날 핀을 받은 서른한 명의 학생들은 선서문 낭독을 통해 예비치과위생사로서의 윤리적 사명과 책임을 다짐했습니다. 대한치과위생사협회 창립 제사십팔 주년 기념 제사십칠 회 종합학술대회 및 케이디엑스 제이십삼 회 치과위생사의 날 행사가 최근 성황리에 막을 내렸습니다. 치과위생사의 미래라는 주제로 진행된 이번 학술대회에서는 스물세 개의 다양한 강연이 펼쳐졌으며 치과위생사 유공자 표창 등 풍성하고 다채로운 시간이 마련됐습니다. 헬스코리아 뉴스가 최근 코시스 통계를 분석한 결과 이천십오 년 일 분기 전국 의료기관의 의료장비 보유수는 칠십사만 팔천백삼십팔 대였으며 이천이십오 년 일 분기는 백십삼만 삼백이십 대로 십 년 사이 오십일 퍼센트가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특히 검사 행위 관련 장비가 급격히 늘어난 가운데 진단의 중요성이 강조됨에 따라 병원뿐 아니라 의료기관에도 각종 검사 장비가 보급된 것으로 풀이됩니다. 보건복지부 이형훈 제이 차관이 지난 팔 일 오전 대한의사협회, 대한병원협회, 대한간호협회를 차례로 방문해 주요 현안을 공유하고 의견을 청취했습니다. 이번 방문에서 이 차관은 전공의 복귀를 포함한 의료 정상화 방안 등 다양한 현안에 관해 각 단체의 의견을 수렴했습니다. 덴올뉴스는 치과인 여러분의 제보를 기다립니다. 경조사, 인사동정, 봉사활동, 각종 행사 소식 등 치과계에 공유할 어떤 소식도 좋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이메일이나 전화, 카카오톡 채널에 제보해 주시면 덴올뉴스에 반영 가능하고 우수 제보자에겐 소정의 상품도 드리겠습니다. 이상으로 덴올뉴스를 마칩니다. 고맙습니다.
임플란트 유명한 게 좋을까?
뭐가 달라도 다르겠쥬.
임플란트 세계적인 게 좋을까?
뭐가 달라도 다르겠쥬.
치과 의사에게 사랑받는 게 좋을까?
뭐가 달라도 다르겠쥬. 오스템 임플란트.